입니다. 민주당은 언론과 특별한 커넥션이라도 있는 겁니까? 민주당 박홍근 원내대표는 이십이일 오전 아홉 시 삼십삼 분 당시에는 국내 언론 어디에도 보도되지 않았던 윤석열 대통령의 뉴욕 행사장 발언을 언급했습니다. 그로부터 삼십사 분 뒤 엠비씨는 뉴욕 행사장에서 찍은 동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야당이 먼저 언급하고 언론이 그걸 확인해주는 기현상이 벌어진 겁니다. 도대체 민주당은 국내에서 보도도 안 됐고 대통령 수행기자단의 엠바고가 풀리기도 전에 어떻게 뉴욕에서 벌어진 일을 알게 된 겁니까? 민주당은 에스엔에스에서 미리 유포된 동영상을 봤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제일 야당이 출처 불명의 동영상만을 보고 국가원수에 대해 언급했다는 건 믿겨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그 동영상의 원본을, 원본은 어떤 언론사가 제공한 겁니까? 민주당의 주장이 진실이라면 민주당은 자신들이 봤다는 최초의 에스엔에스 동영상이 뭐였는지 공개하기 바랍니다. 일각에서는 민주당이 엠비씨의 보도를 사전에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자신 있게 발언한 것이 아니냐는 의구심을 제기합니다. 만일 특정 정당과 언론사가 보도 정보를 사전에 주고받으며 여론몰이를 시작했다면 완벽한 정언 유착일 뿐 아니라 윤리적 비판과 법적 제재도 감수해야 할 사안입니다. 언론과 야당은 윤석열 대통령의 뉴욕 발언이 거칠고 부적절했다고 비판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본질적으로 가십성인 그 발언이 국내에 알려지면서 터무니없이 왜곡되고 증폭되는 과정은 권력과 언론의 석연치 않은 관계에 대해 의문을 품게 합니다. 민주당의 분명한 해명을 촉구합니다.